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도 안녕하시죠? 동국대 향가 만엽집 연구실장 김용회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진짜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본에서 일어난 역사에 대한 사건 하나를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일본 고고학계에 있었던 희대의 날조 사건입니다. 역사 날조. 감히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단어입니다. 구석기 유적 날조 사건. 이 책 표지를 보십시오. 일본인들 스스로가 어떤 사건에 대해 날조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충격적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에 앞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김충호 선생님, 유병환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이재관 선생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지난번 막걸리집 모임 초청 너무 즐거웠습니다. 향가 발전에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석주, 김승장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더욱 성실히 노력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공유로 응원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 한 가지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향가의 벗 한 분께서 바로 앞에 올린 영상이었던 프랑스 사람들 뒤집어졌다 편에 댓글 하나 주셨습니다. 서울대학교 전 인문대 학장 장재성 교수님이십니다. 열렬한 향가의 벗이 되시겠습니다. 서경별곡과 프랑스 라스코 동굴과의 연결이 정말 놀라움 그 자체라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인문학의 최고 권위자께서 주신 말씀이라 더욱 힘이 납니다. 장재성 서울대 인문대학장님께서는 장재성 TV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인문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들어가 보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일본의 후지무라 신이치라고 불리는 고고학자가 있었습니다. 후지무라는 4만 년 전에 구석기 유물을 발견한 인물입니다. 당시 일본에서 발견된 가장 오래된 구석기 유물은 3만 년 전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후지무라가 일본의 구석기 연대를 1만 년이나 끌어올리는 유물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 소식에 일본 열도 전체가 흥분하였습니다. 후지무라는 구석기 유물들을 계속 발굴해 나갔고 일본의 구석기 연대는 크게 앞당겨져 갑니다. 70만 년 전 구석기 유물까지 발견되었습니다. 교과서에 그의 업적이 실리게 됩니다. 일본인들은 그에게 God Hand, 신의 손, 이러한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급기야는 후지무라가 80만 년 전에 구석기 유물을 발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구석기 유물은 70만 년 전의 것입니다. 구석기 역사를 우리나라보다 자그만치 10만 년 전이나 더 끌어올린 것입니다. 일본 고고학계도 크게 놀랐습니다. 일본 열도가 그야말로 가마솥 끓는 것처럼 펄펄 끓어올랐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침내 꼬리를 잡혔습니다. 일본 마이니치 신문이 후지무라를 수상하게 여기고 비밀리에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촬영팀이 그의 발굴 현장에 들어가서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마이니치는 후지무라가 자신의 발굴 현장에 아무도 몰래 들어가서 가짜 유물을 파묻는 장면을 찍는데 마침내 성공하였습니다. 후지무라의 유물 발굴은 날조극이었던 것입니다. 가짜 유물을 그럴듯한 곳에 묻어두고 얼마 후 그곳에 가서 찾아냈던 것입니다. 마이니치 신문이 후지무라가 몰래 유물을 파묻고 있던 그 장면을 대대적으로 터뜨립니다. 그야말로 대특종이었습니다. 사진은 그 날짜에 마이니치 신문 일면 톱이 되겠습니다. 일본 열도는 완전히 패닉에 빠졌습니다. 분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천하역적으로 전락했습니다. 일본 당국은 문화재로 지정해 놓았던 그의 가짜 유물들을 지정 해제하였습니다. 후지무라 관련 사실을 교과서에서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출판사에서는 후지무라의 책을 모두 거두어들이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후지무라는 고고학계에서 영구 제명되었습니다. 일본 민족의 영웅이 하루아침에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후지무라를 매장했다고 해서 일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후지무라의 유물 조작 사건은, 유물 날조 사건은 일본 고고학계에 대한 신뢰를 바닥까지 떨어뜨렸습니다. 일본 국내적으로 고고학계가 사실상 붕괴되다시피 했다. 이러한 일이 된 것입니다. 사진은 일본인이 쓴 고고학 붕괴라고 한 책의 표지 사진입니다. 국제 고고학계도 난리가 났습니다. 일본인 학자들의 진실성이 매우 의심스럽다고 해서 국제회의 참가까지도 한때 거부했었습니다. 일본 고고학계에 대한 신뢰는 지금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 신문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었을 것입니다. 개망신이었습니다.
일본 국민의 분노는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언론들이 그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후지무라 신이치는 그 후 이놈의 손 때문에 그런 일을 했다면서 자신의 손가락을 잘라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비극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일제강점기 일본 고고학계가 우리나라에 와서 저질렀던 날조 의혹 사례 하나를 공개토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신라의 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임신서기석이라는 돌입니다. 여자가 임신했다고 해서 붙여진 임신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임신년이라고 해서 임신이라고 합니다. 이 돌의 최초 발견자가 한국인이었는데 일본인으로 바꿔치기 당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하려 하는 것은 개인적 범죄가 아니라 우리 민족으로서는 도대체 이해하기 어려운 일본인들의 역사에 대한 이상한 태도를 강조하고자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왜 자꾸 역사에 있어서 진실을 말하려 하지 않을까요? 이웃인 우리나라와 서로가 손을 맞잡고 진실을 찾으려 해도 힘들 판에 조작을 하려 하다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해방 10년 전 1935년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경주에 살고 있던 최남주라는 고고학자가 자그마한 돌 하나를 발견합니다. 이 돌은 훗날 향가와 만엽집 해독을 가능하게 하는 매우 중요한 유물이 됩니다. 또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에 앞서서 우리 민족의 문장을 쓰는 데 있어서 우리 민족 문장의 창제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결정적 증거가 됩니다. 발견된 장소는 경주시에 있던 신라시대 사찰 석장사의 그 무너진 터, 석장사 터 아래에 있던 천수답 경사지였습니다. 돌의 길이는 34cm, 넓이는 12cm가 되겠습니다. 반질반질한 돌의 한 면에 5줄 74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보아주십시오. 이게 바로 임신서기석이라는 돌입니다.
일제강점기를 전후한 시기에 일본인 학자들이 임나일본부설이라는 이상한 주장을 합니다. 우리 고대 역사를 왜곡하고 날조한 이론입니다. 경성제대, 그 당시 경성제국대학교 역사학과 교수로 근무하던 스에마츠 야스카즈란 교수도 이 임나 일본부설을 주장했던 학자입니다. 그가 쓴 임나 흥망사라는 책의 표지입니다. 이러한 그가 경주에서 출토 임신서기석에 대해서 이러한 제목을 가진 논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스에마스 교수의 논문은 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선 서기석에 그 돌에 새겨진 서기석을 풀이한 내용이 사실상 완전히 틀리게 풀어놓았고, 이 돌의 발견자로 엉뚱한 사람을 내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경주 박물관장이었던 오사카 긴타로라는 사람이 서기석을 발견하였다, 이렇게 주장하는 논문을 쓴 것입니다. 이 사진은 오사카 긴타로 당시 조선 총독부 박물관 경주 분관장이었던 인물입니다. 화랑 서기석, 이 서기석 발견자 날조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입니다. 스에마츠 경성제국대 교수는 논문을 쓰기 한 해 전인 1935년 12월 달에 경주 박물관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오사카 긴타로 박물관 분관장이었던 오사카 긴타로의 사무실에서 이 발견된 돌을 보게 되었고, 그 다음에 논문을 쓰게 된 것입니다. 사진의 좌측 첫 번째가 오사카 긴타로입니다. 바로 그 옆에 인물이 고고학자 최남주입니다. 호는 석당이라고 합니다.